중고차를 사기 위한 탁월한 선택, 안녕하십니까? 탁월한 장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감가방어가 잘 되는 차량이에요. 정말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넓은 실내 공간으로 인해서 경차이지만 경차가 아닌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바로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그럼 더 뉴 레이 차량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기아 더 뉴 레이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한 삼만 사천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간 한 만 사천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성능 점검지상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어, 그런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까지 탑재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클리어 화이트 색상을 지닌 차량입니다. 그럼 전면부부터 먼저 살펴보실게요. 어, 일단 전면부 제일 먼저 눈에 띄시는 부분이 요 가운데 그릴 중앙 부분 엠블럼일 거예요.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에 출시된 차량, 이십이 년형 차량부터 요 가운데 엠블럼이, 기아 엠블럼이 이렇게 신형 엠블럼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런 엠블럼을 지니고 있다는 차량이라는 점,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램프는 프로젝션 일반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포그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단에 포그램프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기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저 유리 상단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를 위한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리부터 범퍼까지 전체적인 도장 상태 보시면요, 스톤 칩이나 뭐 그런 건 발견하지 못했는데 아주 작게 스톤 칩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범퍼 윗부분 여기 한 군데 정도 스톤 칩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한 군데. 그리고 범퍼는 양호합니다. 전면부 모습 살펴보셨고요. 측면부로 넘어가셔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살펴보실 건데요. 일단 앞타이어 tread부터 먼저 보실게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십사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요, 어, 앞타이어 이 앞 휠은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도장 상태도 한번 볼게요. 앞에부터 휀더부터 도어, 네, 일단 옆에서 봤을 때도 뭐 찍히거나 긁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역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뒷도어 네, 도장 상태 양호합니다. 뭐 옆에서 제가 한번 볼게요. 뭐 문콕이나 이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뒷 휀다 역시 어, 긁히거나 뭐 까짐 없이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휠은 스크래치가 여기 아주 살짝 있습니다. 네, 휠 스크래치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면부로 넘어가셔서 후면부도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오셨고요. 일단 가장 눈에 먼저 띄는 거 중앙부 신형 엠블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U자 말발굽 형태의 rear combination lamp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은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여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유리의 썬팅 들뜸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도장 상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짐을 내리거나 뭐 이랬을 때 보통 이 부분이 많이 찍히거든요. 근데 찍히거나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트렁크 공간, 내부 공간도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전동 트렁크가 아니라서 이렇게 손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작잖아요. 하지만 이 열이 폴딩이 됩니다. 이 열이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짐이 많거나 이러실 때 폴딩을 시켜서 짐을 더 실으시면 될 것 같고, 레이는 보시는 것 같이 이 내부 천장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폴딩 시켜가지고 차박으로도 많이 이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내부 공간 깔끔하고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까지 살펴보셨고요. 안에 실내 모습도 살펴보시러 가실게요. 이 열 지금 모습 살펴보실 건데요. 일단 뭐 시트 뭐 말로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깔끔하고요. 거의 앉지 않은 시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너무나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해당 차량은요, 천장 공간이 높기 때문에 천장 머리 윗부분도 공간이 넓고요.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이 공간을 보여주고 싶어서 내부 공간에 앉아보겠습니다. 앉았을 때 어, 일반 승용차보다 더 훨씬 더 넓은 legroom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안에 천장 뭐 이 부분이라든지 실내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네, 그럼 일 열로 가셔서 일 열 모습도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일 열로 왔고요. 제일 먼저 시동부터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 패널에 있는 버튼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도어 캐치에 접이식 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접이식 미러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도어 캐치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요 왼쪽 패널에 있는 버튼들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핸들 열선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장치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경보 장치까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어, 스티어링 휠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네, 실키로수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해당 차량의 실키로수는 삼만 사천백삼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좌측 버튼은요, 블루투스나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오른쪽엔 클러스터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클러스터를 이렇게 눌러셔서 조정하시면 됩니다. 운전자 주의 수준이라든지 뭐 운전자 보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제가 눌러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운전자 주의 경고, 경고해주는 뭐 전방 안전이라든지 차로 안전, 안전 옵션들을 조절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센터 fascia 부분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센터 fascia 부분 설명드릴게요. 일단 해당 차량은요, 정품 내비는 아니고 전 차주분이 사제 내비를 어, 다신 그런 차량이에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주차 라인까지 되어 있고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 주차 라인에 맞춰서 어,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에 이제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요, 일 열 시트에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이 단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쪽 일 열 열선 지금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십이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유에스비 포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 열 시트 상태 또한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키도 두 개를 지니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 컵홀더 공간, 그 다음에 뭐 짐을 넣을 수 있는 요 공간까지 잘 마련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상단부, 유리 상단부 보시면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 위쪽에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하이패스를 넣으면 사용하실 수 있는 하이패스 기계 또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레이는 무엇보다 장점이 곳곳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요. 상단에 수납 공간 또한 뭐 이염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가셔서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레이 차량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경차지만 제가 설명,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굉장히 넓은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을 가진 차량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색상이 화이트 바디 색상을 지닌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제가 해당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 첫 번째, 짧은 키로수를 지니고 있는 차량이라 엔진 미션 상태 좋습니다. 두 번째, 비흡연 차량이라 실내 쾌적합니다. 세 번째, 해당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교환 없는 그런 무사고 차량 어, 싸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차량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 소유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궁금하신 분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차량 매입, 상담, 판매까지 모두 다 제가 진행하니까요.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탁월한 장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